안녕하세요, 초특급님. 미국 이민 준비 중인데 애기보험을 여기서 드는 게 좋은지 미국에서 사보험을 드는 게 좋을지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라고 하셨어요. 이거는 나는 항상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. 미국을 만약에 가시지 않습니까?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한국에서 보험 가입은 꼭 하고 가야 된다. 알겠죠? 실비보험도 가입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미국에 만약에 체류하는 게 3개월이 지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한국에 가입되어 있는 실비보험은 납입 중지를 걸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납입 중지를 걸 수 있으니까 일단 실비와 진단비나 이런 것들은 한국에서 해놓고 미국 가세요. 왜? 실제 미국이나 이런 데 가셨다가 치료비나 이런 것들 미국 엄청나게 비싸잖아. 그렇죠? 비싸서 한국에 와서 치료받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단 말이야. 그런 것들을 대비해서 미리 한국에서 들어놓고 가는 게 좋다. 실비는 무조건 가입해야 돼. 한국에서 가입해놓고 미국에서 암 진단 받았지 않습니까? 그래도 진단비는 한국에서 진단을 받든 외국에서 진단을 받든 상관없어요. 진단비는 그대로 지급되는 거니까 진단비도 한번 좀 넣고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넣고 가입을 하시고, 그리고 한국에서 자동이체 통장으로 돈이 빠져나가게끔만 하시면 된다. 초특급의 보험알기 보험대리점 이희강 FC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. 이희강 FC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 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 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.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